자, 그럼 계속해서 또 질문 좀 읽어볼게요.
네.
두 돌이 지난 아기인데 밀가루 음식을 너무 좋아한대요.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거든요. 어, 먹여도 되는지 사실상 엄마들은 이제 밀가루를 조금 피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으세요. 그래서 두 돌이 지난 아이 밀가루 음식 괜찮을까요?
어, 먹이면 안 되죠.
음.
네. 그래서 <laughs> 저는 그냥 먹이면 안 된다고. 스마트폰을 몇 세에 주세요, 아이들한테? 예전에는 최대한 늦게 주셨거든요.
네.
가면 갈수록 너무 많이 지금 스마트폰 주는 연령이 내려왔어요.
맞아요.
그죠? 그 삶이 그렇게 되니까, 팍팍하니까 <laughs> 애들 손에 스마트폰이 가는 거예요.
맞아요. 음.
밀가루 음식도 똑같다고 생각해요, 저는. 뭐 어차피 알게 되고 어차피 라면 먹고 어차피 떡볶이 먹겠지만, 예, 노출되는 연령은 최대한 뒤로 가능하면 미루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.
음,
어차피 가공식품이고, 어, 탄수화물 중에서는 좀 가장 나쁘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설탕, 밀가루, 흰, 뭐 이렇게 그죠? 삼백식품 이렇게 있잖아요. 어, 가급적 미룰 수 있는 만큼은 미뤄보시면 좋겠습니다.
그래요. 네. 엄마들에게 숙제네요, 사실은.
네.
이게 사실 저희 아이도 라면에 한번 궁금해하잖아요. 이렇게 꼬불꼬불하고 그러니까 물에 이렇게 씻어서 줬더니 안 먹을 줄 알았어요. 그럼 매울걸? 못 먹을걸? 라면만 끓여달라고. 좋네요. 맛,
맛있으니까.
음.
맛있네요.
<laughs>
맞아요.
저도 맛있거든요.
맛있으니까.
좋아하시죠, 밀가루? 근데 왜 애들 보고, <laughs> 왜 애들 보고 못 먹으라 그래요?
저, 저는 안 먹어요.
아, 안 드세요?
네, 저 밀가루 끊은 지 한 팔 년 정도 됐어요.
네.
아, 끊으신 거죠?
어, 저는 피치 못할 상황이 아니면 안 먹어요.
음.
아,
먹을 게 밀가루밖에 없으면 먹는데 웬만하면 안 먹어요.
네. 그럼 원장님은 밀가루 대신 뭐 드세요?
그러니까 라면 일단 안 먹고요.
네.
빵도 안 먹고요.
네.
어.
보세요. 이상하잖아요, 지금.
<laughs>
아, 그러니까 그 대안, 대안, 대안. 그 요런 거 이제 먹고 싶을 때 요런 걸로 조금 줄 수 있는, 원장님 이제 드시니까 뭐가 있을까요?
예? 네. 어, 저는
뭐 호밀빵 막 이런 거 막 얘기하잖아요. 무슨 뭐 조금씩 다른 식의
음.
어, 근데 이왕 먹을 거면 통밀빵 이런 게 낫죠.
먹지도.
통곡류를 쓴 빵이라든지 아니면 뭐 밀가루도 우리밀이나 뭐 이런 걸 쓴 게 낫죠.
아,
수입밀은 아무래도 들어오는 과정도 그렇고 그러니까요. 그런 걸 선택하시는 게 좋지만 저는 안 먹을 수 있으면 안 먹는 게
음, 네.
네, 맞아요.
좋을 것 같아요.
어.
<laughs>
짜장면 엄청 맛있는데,
아,
짜장면 제, 아, 제 아내는 잘 먹는데.
짜장면 애들 막 입에 묻히고 먹으면 귀엽고 사진 찍고 이렇게 하는데 안 되는구나.
<laughs> 예, 예.
안 되네. <laughs> 큰일 났네.
<laughs> 가급적이면 미뤄보시는 게 좋다는 거죠.
맞아요.